네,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또 학수고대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가 지금 그 어조류에서 그 새와 관련된 글자들 살펴보고 있죠. 새 조자, 새 추자 다 보셨고 이제 새와 관련돼서 날개를 보시겠습니다. 날개 관련된 글자가 두 개 있죠. 깃 우자가 있고 날 안일비자가 있습니다. 요 깃 우자는 새 깃털을 이렇게 옆에서 날개 쭉지를 올린 모습을 옆에서 본 모습이라고 하면, 요 안일비자는 날개를 이렇게 펼친 모습, 펼친 모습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날개가 양쪽에 있으니까 사실 뭐 이렇게 펄렁펄렁 하니까 서로 만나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펄럭, 펄럭펄럭 할 때 그 날개가 서로 만나지 않는 모습에서 안일비, 부정적인 의미를 갖는 글자가 되었습니다. 뭐 꼭 그런지 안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대충 그렇게 보시고, 아무튼 새의 날개다, 깃이다. 그래서 깃 우자, 깃털 우자로 보시죠. 황우장사 할 때 쓰고 모우 이런 말도 있고, 그렇죠. 요 깃우자에서 나온 글자가 요 글자에서 흰백자가 들어간 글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순마늘 진자가 들어간 글자가 있고, 그 다음에 기두자에서 새추자가 들어가는 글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두자를 이런 식으로 써서, 다시 말하면 이제 활궁과 합쳐놓은 글자가 있죠. 요 흰백자는 일백백자로 보셔도 돼요. 그러니까 새가 날개짓을 얼마나 해야 날아갑니까? 수없이 반복해야 새가 날게 되죠. 그래서 익힐 습자입니다. 습관, 연습, 학습. 새들이 보통 뭐 하얀색으로 보통 태어나잖아요. 흰색으로 태어납니다. 또 검은색으로 태어난 새들도 때가 되면 흰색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이 검은 새로 태어난 새의 깃털이 하얗게 바뀔 때까지 반복해서 날개짓을 한 것인지, 아니면 흰 깃털을 이렇게 세우고 있는 모습에서 끊임없이 연습하고 날개짓을 해서 결국은 날게 되는 것인지, 아무튼 사람들은 이 글자를 일백백과 연관시켜 가지고 100번, 즉 수없이 많이 날개짓을 한다 한 끝에 날게 된다. 그래서 익힐 습이다. 습관이라는 것도 연습이라는 것도 반복적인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자, 그러면 이 날개가 날개 이렇게 되면 날개, 새가 날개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 새 날개가 접혀 있잖아요. 이 옷에 옷 입자가 들어가면 옷이 이렇게 접혀 있는 부분은 뭐예요? 옷도 치마도 날개처럼 생긴 치마도 이렇게 평평하게 있지는 않죠. 치마들도 이렇게 겹쳐져 있습니다. 주름이 져 있죠. 그래서 주름습이라 그럽니다. 주름습자. 새 날개에 접은 것처럼 옷에 접혀 있는 부분들, 그런 것들이 새 날개랑 비슷하죠. 습곡할 때 쓰고 선상습곡할 때 씁니다. 접혀 있는 부분. 자, 그 다음에 새 날개를 이 접은 것처럼 손으로 우리가 이제 부채 같은 것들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날개꼴이잖아요. 아니, 그렇죠. 날개꼴이죠. 깃꼴인데 그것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날개 모양처럼 만들잖아요. 그럼 뭘로 접어요? 손으로 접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접을 접자입니다. 접지기 할 때, 오접선 할 때 접을 접자예요. 이 높이 날 요는 기두자에다가 이게 풍성 순마늘 진짜니까 숱이 많은 것처럼 날개의 깃털이 풍성하다는 것은 뭐예요? 날아오를 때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요 글자는 높이 날 료자입니다. 높이 날 료. 새가 깃털을 펼쳤다. 많이 깃털이 보이게 펼쳤다는 것은 날아가는 모습이죠. 그래서 높이 날 료 그럽니다. 단독사용이 없어요. 새가 날아간다. 새가 날개짓을 해서 날아간다. 즉 새가 날개짓을 하려면 날개도 튼튼해야 되고 그 깃털에 그 옆에 있는 것들이 풍성해야 돼요. 그렇게 자라야만 날아갈 수 있는 것이죠. 새가 처음부터 깃털이 풍성해지는 건 아니죠. 어느 때가 돼야 깃털이 풍성해집니다. 그러면 날 때가 된 거예요. 높이 날 요자인데 단독사용이 없어요. 말이 높이 날아간다.
말이 높이 날아간다. 말이 엉뚱한 대로 날아간다. 오류할 때 쓰는 그르칠 류자, 어긋날 류자, 속일 류자입니다. 말이 적당히 날아가야 되는데 너무 날아가요. 오버가 됐어요. 네, 그르칠 류자, 어긋날 류자, 속일 류자입니다. 새가 날아가는 새들을 잡아다가 못 날아가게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옛날에 사람들이 집에 가면은 장식품으로 이 집에다가 이 새를 잡아다가 그 박제를 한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 마리 새가 완전히 박제를 해서, 그러면 그 박제하려면 살아있는 상태로 박제가 안 되니까 죽은 새를 박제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 이 깃털 이런 것들을 털들을 다 이 한 마리 털들을 뽑아다가 똑같이 만드는 다음에 그 붙여야 돼. 뭘로 붙입니까? 새가 날아가지 못하게, 높이 날아가지 못하게. 뭐 박제가 됐다는 것은 결국 높이 날아가지 못하는 죽은 새인데, 여기에 육다롤이라는 글자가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동물의 어떤 여러 가지 그 잔해들, 가죽, 뼈, 힘줄 따위를 불에다가 고우면 풀처럼 아교가 된다 그래요. 그런 것들로 동물을 박제해서 날개들을 날개 위치에 놓고 해서 한 마리 완전히 박제한 새들을 만들어서 집에다가 장식해 놓습니다. 거기에서 아교교자가 나온 거예요. 아교교착. 그러니까 뭐 아무리 실물 똑같아 가보면은 한 마리 새를 그냥 그대로 박제를 하면 똑같아요. 근데 그 새들은 독수리든 꽁이든 박제가 된 상태에서 못 날아가죠. 그렇게 못 날아가게 하기 위해서 동물의 뼈나 날개, 가죽 이런 힘줄 따위를 고아서 만든 풀, 아교풀이죠. 아교교자입니다. 교착, 완전히 들러붙으니까 교착이란 말이 생긴 것이죠. 자, 그러면 자꾸 날아가려고, 아, 그렇죠. 죄송합니다. 여기다가 제가 잘못 썼네요. 예, 그렇죠. 아교교자. 에이! 자꾸 날아가려고 하는 새들을, 그런 습성이 있어요. 잡아서 가둬놨는데 자꾸 도망치려고 그래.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새를 닭을 목을 쳐야 되겠죠. 뭘로 목을 칩니까? 창으로. 창과가 붙으면 죽일 육자입니다. 사륙하다, 도륙하다 할 때. 예, 창과자는 전쟁 무기잖아요. 찌르는 거. 그러니까 여기에서 죽이다라는 글자를 만들 때, 사륙하다, 도륙하다는 글자를 만들 때 잡아놓은 포로나 마찬가지요. 그렇죠? 예. 이 도망가려고 치면 죽여야 되는데 칼도자를 붙일 수도 있고, 이 칼도자 붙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붙일 수 있는데 굳이 여기다가 왜 창과를 썼느냐? 뭐 창과자가 찌르는 무기니까 찔러 죽인다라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그렇지만 이렇게 할 때가 칼도자를 썼을 때보다는 보기가 더 좋을 거예요, 아마. 네. 제가 볼 땐 비슷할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좀 더 보기가 나았던 것 같아요. 조형미를 위해서 그렇게 했을 거로 봅니다. 죽일 육자입니다. 살육하다 할 때 죽일 육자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요 날개 활궁과 깃우가 만난 글자잖아요. 그러면 활은 무기고 날개는 새 날개인데 이 글자가 만나서 뭐가 된 거예요? 옛날 사람들이 그 집안에 장식을 해놓는다. 그리고 집안에서 어떤 권력자가 무슨 장식품을 갖고 있다면 요즘처럼 뭐 큰 TV나 이런 전자제품이 아니라 그 당시 그 꽤 그래도 고가였던 어떤 물건들, 이런 권력을 상징한다거나 힘을 상징하는 그런 무기들을 이용했을 거예요. 근데 그 활에다 장식을 해놓는 거예요. 장식된 화살이라는 것은 즉 새의 깃털이나 뭐 이런 걸로 만들어요. 장식된 화살이라는 것은 실제 무기는 아니죠. 그러니까 실제 무기인 활보다는 약하죠. 그래서 이게 합쳐져 가지고 약할 약자가 된 거예요. 약할 약자, 강약할 때, 약점할 때 약할 약자가 된 거예요. 이런 그 새의 날개들은 이 새의 날개들은 물속에 들어가게 되면 더 약해집니다. 다시 말해서 새가 그 강에서 이제 다리 같은 데서 어미새가 밀어갖고 이 강으로 떨어진 그 어린 새가 살려면 빨리 거기에서 나와야 돼요. 안 그러면 털이 젖어가지고 점점점 이 날개짓을 못하게 됩니다. 빠진 모습이죠. 예. 이 약해졌다는 것은 심지어 날개가 꺾였다는 것은 부상당한 새도 될 수 있는 거고 포로로 잡힌 사람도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물에까지 빠졌다? 완전히 사면초가에 몰린 거죠. 그러면 이 상태는 새가 물에 빠져서 못 나오게 한다? 못 나오게 된다? 죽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 익자는 빠질 익자입니다. 익사, 탐닉, 익사, 탐닉 할 때 쓰는 거죠. 자, 그 외에도 364강에 보시면 글자가 몇 개 더 나오는데 여러분 교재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364강 깃, 우자, 익힐 습자와 높이 날 요자를 가지고 글자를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